교육학을 읽어주는 남자 멘탈리스트입니다. 교육 자율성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번스타인이 주장한 교육 자율성 이론을 보겠습니다. 개념은 사회적 통제 원리가 교육과정의 조직 원리에 반영된다는 것으로 문화 전달 이론으로도 불립니다. 특성을 보면 학교에서는 상류층의 것을 교육하고 하류층에게 상징적 폭력으로 작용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교육과정 유형에 따라 학교의 자율성을 결정한다고 봅니다. 교육과정의 조직 형태를 보겠습니다. 분류의 의미는 교과 지식의 사회적 조직 형태를 말하는데, 교육 내용들 사이의 구분은 과목 간, 전공 분야 간, 학과 간에 나타납니다. 구조의 의미는 자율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정도와 수업에 대한 통제를 말합니다. 교육 내용의 구조화의 의미는 교육 내용의 선정, 조직, 진도 등에 대한 교사와 학생의 통제력을 말하는데, 이것이 강하면 교사와 학생의 욕구 반영이 어렵고 약하면 그 반대입니다. 원칙의 가시성을 보겠습니다. 종류는 가시적 교수법과 비가시적 교수법이 있습니다. 가시적 교수법은 전통적인 교수법으로 교사가 학습을 주도하는 것입니다. 강한 분류와 구조를 지닌 학교에서 사용됩니다. 비가시적 교수법은 진보적 교수법으로 학습자가 학습을 주도하는 것입니다. 약한 분류와 구조를 지닌 학교에서 사용됩니다. 교육과정은 집합형과 통합형으로 구분됩니다. 집합형의 조직 형태는 강한 분류로 과목과 전공 간의 구분이 뚜렷합니다. 종적 관계를 중시하며 위계 질서가 뚜렷합니다. 통합의 조직 형태는 약한 분류로 과목과 전공 간의 구분이 모호합니다. 횡적 교류가 활발한데 교사와 학생의 재량권 확대가 나타납니다. 집합형의 교육과정은 분과형 교육과정입니다. 통합형의 교육과정은 중핵형 교육과정입니다. 집합형의 교육과 생산의 관계는 분명하며 교육의 자율성이 보장됩니다. 통합형의 교육과 생산의 관계는 불분명하며 교육의 자율성이 상실됩니다. 집합형의 수업 유형은 보이는 교수법인데 이는 전통적 교수법이고 놀이와 학습을 구분합니다. 통합형의 수업 유형은 보이지 않는 교수법인데 이는 진보주의 교수법이고 놀이와 학습을 구분 안 합니다. 집합형의 교사의 자율성은 축소됩니다. 통합형의 교사의 자율성은 확대됩니다.
지금까지 교육자율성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교육학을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